저는 지난 한 삼 주간 전에 일본 나가사키로 여러 목사님들과 함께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일본에 여러 번 갔다 왔지만 성지순례 갔다 왔다니까 좀 생소하시죠? 네, 일본의 성지순례를 많이 갑니다. 비행기로 뭐 한 시간 반이면 갈 수 있는 가깝고도 먼 나라인데 기독교인은 약 일 퍼센트 미만인 그러한 곳에 성지순례를 간다는 게 처음에는 조금 낯설고 생소했습니다. 근데 조금만 공부해 보면요, 어, 로마의 카타콤의 순교자보다 더 많은 이삼십만 명의 순교자가 있었고, 그리고 어, 당시 크리스찬들 삼분의 일이 순교했던 순교의 피가 어려 있는 곳입니다. 아, 모진 박해 속에서 꽤 오랫동안 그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카타콤에 들어간 것처럼 아, 각자의 삶의 자리에 숨어서 잠복하면서 신앙을 지켜왔던 약 이백오십 년의 역사가 있었던 곳이 일본이라고 하는 것을 또 가서 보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나가사키 지역, 그 지역에 많은 순교의 역사가 있는데, 사실은 나가사키는 한국 감리교회에도 연관이 있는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최초의 감리교 선교사였던 아펜젤러 선교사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제물포항에 첫 발을 내딛었는데, 사실은 어, 그때 같이 왔던 언더우드 선교사는 서울로 입성을 했는데요. 어, 아펜젤러 선교사는 바로 서울로 가지 않습니다. 아, 임신한 아내가 있었고요. 아, 그때 음, 함께 배를 타고 왔던 이 맥클렌지 선장이란 분이 서울 입경은 가능하지만 어, 건강상의 문제도 있고요. 지금 어, 서울로 입경했다가 어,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잠시 나가사키로 건너가셨어요. 나가사키로 가셔서 그곳에서 어, 한국에 대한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 또 그곳에서 여러 가지 교육사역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에서 어떻게 사역할 것인가에 대한 준비를 하시고 난 이후에 유월 이십일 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또 그곳에서 어, 배우고 중국과 한국의 문화를 익힌 이후에 한국에 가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서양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을 게으르고 나태하다라고 평가했지만 아펜젤러 목사님은 한국인의 저력을 보았고 이 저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다. 그래서 아, 조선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배재학당을 세우시게 되죠. 이런 역사가 나가사키와 또 한국 감리교 사이에 연관이 있습니다. 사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일찍 기독교가 전래가 되었습니다. 천오백사십구 년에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라고 하는 수사가 큐슈 남단 가고시마에 상륙을 했고, 어, 이듬해에는 올라와서 히라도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그것이 큐슈라고 하는 그 맨 밑에 있는 섬 북쪽 지역인데, 어, 초기 선교 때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오무라라고 하는 한 성주를 만나게 돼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성주가 세례를 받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성이 다 크리스찬이 되는 거죠. 어, 초기에 많은 어, 크리스찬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일본에는 키리스탄이라는 용어가 생겼어요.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일본의 용어가 이제 키리스탄인데, 그 당시에 일본에 한 십오만 명의 크리스찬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중에 구만 명이 나가사키 성에 있었답니다. 그만큼 나가사키는 굉장히 복음의 요지였다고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크리스찬으로 개종되고 선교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이제 정, 정권이 자꾸 바뀌게 되죠. 어, 오다 노부나가가 이렇게 정권을 잡고 난 이후에 불교 세력하고 대항하기 위해서 기독교를 조금 부흥시키는 듯 했지만, 우리가 역사책에서 많이 배웠던 도요토시, 도요토미 히데모, 히데요시가 아, 이 정권을 잡고 난 이후에는요, 아, 이런 소문이 들었어요. 스페인과 포르투갈 사람들이 일본을 잡아먹으려 한다. 그것도 네덜란드 사람이 소문을 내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기독교인들이 일본을 점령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기독교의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선교사 추방령을 천오백팔십칠 년에 내리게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에도 시대가 시작되면서 천육백십사 년에 금교령을 내립니다. 일본 땅에서는 기독교를 전파할 수 없다. 그때부터 기독교 박해가 시작이 되었고요. 약 이백오십 년이 지난 천팔백육십오 년에 아, 이제 시대가 많이 지났죠. 그 이후에 이제 오우라 성당이 이제 새롭게 외국인 선교사를 위해서 이제 세워지게 되는데, 그때까지 한 이백오십 년을 일본의 암흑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금교령이 내려지고 새롭게 성당이 세워지기까지 일본에서는 약 이삼십만 명의 순교자가 나왔고, 그리고 그것이 숫자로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 세 명 중에 한 명은 순교를 했다고 하는 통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박해, 크리스찬 박해는 꽤 오래 지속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후미에라는 그런 제도였습니다. 후미에는 뭐냐면요, 아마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소설을 통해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텐데, 예수님의 초상 또 십자가 이런 상징물들을 깔아놓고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온 국민을 다 동원해서 모두 다 거기를 밟고 지나가게 한 거죠. 크리스찬이 아니라면 거리낌 없이 밟고 지나갔겠죠. 근데 조금이라도 주저하면 바로 잡아서 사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후미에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한 번이 아니라 매년 연초에 요맘때쯤이면 이 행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색출해 내게 됩니다. 뭐 우리도 보면 어, 일제시대 또 육이오 때 이와 비슷한 일들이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벌어졌던 것들을 어, 일화를 통해서 듣는데, 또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도 어, 철못이 박힌 나무판 위를 걷도록 어, 했던 그런 어, 이야기들이 전해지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보면 일본의 박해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었는데 어, 제일 이제 큰 게 테라오케 제도 해서 모든 사람이 태어나면 절에다가 등록을 한, 우리로 따지면 주민등록을 절에다 올리게 법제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절에 가서 등록을 해야 되는데 크리스찬들은 그걸 꺼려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크리스찬을 가려내는 방법으로 썼고요. 또 종문개명이라는 제도를 해서 어, 이 사람들이 여행을 하거나 혼인, 이사, 취업, 각종 모든 일에 있어서 그것을 절에다가 아, 등록을 하고 증명서를 발급받아야만 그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절의 허가 없이는 사회생활 자체가 불가능하도록 이렇게 제도화했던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후미의 제도를 통해서 매년 기독교인들을 색출해서 예수님의 초상을 밟고 지나가도록 하는, 그리고 또 우리가 뭐, 뭐 이렇게 보면 북한에서도 하는 그런 다섯 집씩 묶어갖고요, 서로 감시하는 보호 감시제를 둬가지고 이곳에서 서로 기독교인의 냄새가 나는가 안 나는가 그것들을 서로 감시하게 한 거예요. 누가 하나 발각되면 함께 묶여있는 다섯 가정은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키리스탄 류족 계명이라고 해서 친족 가운데 한 명이라도 기독교인이 발각되면은요, 남자는 칠 대, 여자는 사 대까지 격리해서 완전히 사회생활을 못하도록 격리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회학자들은 여기에서부터 왜 일본의 왕따 있잖아요. 뭐라고 부릅니까? 이지메? 이지메 제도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일본의 순교의 역사가 있는데 그 중에 어 저는 음, 시마바라라는 성당을 한번 음, 갔었습니다. 이 시마바라는 천육백삼십칠 년에 십이만 명의 진압군을 동원해서 크리스찬들을 색출해서 어, 크리스찬들을 어, 죽였는데 사 개월 만에 사만 명이 순교를 했다고 해요. 그 마을에서. 이 성당에 가면 그 당시에 참혹한 것들을 여러 가지 스테인드 글라스와 그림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앞에 가면 동상이 두 개가 딱 서 있어요. 근데 하나의 동상에는 어린아이가 손을 이렇게 모으고 기도하고 있고 엄마 아빠가 옆에서 같이 기도하는 동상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 어린아이의 손이 이렇게 있으면요, 가운데 세 손가락이 잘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엄지하고 새끼만 있어요. 기도하는데.
왜 그랬을까요? 가운데 세 손가락을 자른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세 손가락을. 그 이유는 기독교인은 짐승만도 못하다라고 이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돼지라든지 짐승들을 보면 앞발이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 있잖아요. 돼지를 상징해서. 그래서 발가락을 두 개만 남긴 거죠. 그렇게 해서 손가락 가운데 세 개를 잘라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크리스찬들을 박해를 했는데, 그 당시 기록에 보면 손가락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피가 하늘을 향해 솟구쳤다고 하는데, 근데 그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보면서 장미꽃을 생각하고 부모 앞에서 아이의 손을 자르는데 부모가 평화롭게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그런 동상이 서 있습니다. 또 많이 했던 것들이 화형인데, 화형을 당하고 있는데 밑에는 나무가 활활 타오르고 있겠죠. 그 위에 화형당하고 있는 크리스찬이 불타고 있는 나뭇가지를 손에다 들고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동상이 좌우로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면서 천국의 소망을 잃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순교자의 모습들, 자녀와 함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정말 평안한 미소를 잃지 않았던 그런 순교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함께 갔던 순례단들이 삼백삼십육 장의 찬양을 불렀거든요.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이 찬양을 부르면서 모두가 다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여행 가신 분들 중에 운젠이라고 하는 지역을 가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운젠은 뭐 하는 곳입니까? 화산이고 온천이 있는 곳이에요. 남들은 편안하게 산 위에 있는 어, 온천 지역에서 휴양을 하다 오지만, 보통 일본 사람들은 온천이 있는 곳을 지옥이라고 부르거든요. 왜냐하면 막 김 올라오고 뜨겁고 불이 있고 하니까 지옥이라고 부르는데, 이 운진 지옥에 가면 그곳에도 많은 순교자의 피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기독교인을 처형하는 방법이 뭐 단순히 십자가형이나 화형 말고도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었어요. 특히 이 운진 지역에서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는데 막 구십 도가 넘는 펄펄 끓는 어, 이 화산 지역의 온천에다가 사람을 거꾸로 매달아서 어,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고, 또 이 순교자들이 순교를 당하면서도 너무 평온한 모습으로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막 순교를 하니까 박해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금방 죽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뜨거운 온천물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랜 동안 고통을 당하도록 했던 그런 역사들, 이것도 엔도 슈사쿠의 침묵에 보면 다 자세히 묘사가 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공포심을 전달하고 그렇게 해서 배교하도록 하는 그런 많은 박해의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을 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박해 현장 속에서 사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배교도 했겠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지켜가면서 그곳에서 순교했고요. 그리고 또 순교당하지 않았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아, 숨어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백오십 년의 역사 동안에 쭉 기독교가 박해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숨어 들어가서 아, 혼자 몰래 자기의 신앙을 지켰던 아, 사람들을 뭐 잠복 그리스도인 그렇게 부르게 되는데, 이런 잠복 신앙인들이 우라카미나 수토메 지역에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들의 흔적들을 이렇게 찾아가면서 유적들을 보았습니다. 약 이백여 년간 숨어서 신앙을 지키는데 아, 정말 놀라운 것은 아, 아무것도 없고 이미 사제들은 다 떠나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오로지 집안 식구들 가족끼리 모여서 신앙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하고 지붕 사이에 한 사람 간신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다가요, 비상 통로를 만들어서 그 속에다가 십자가를 걸어놓고 그 속에 성경책을 얹어놓고 그 속에 또 기독교를 상징하는 상징물이 없잖아요. 정말 신기한 거는요, 어, 관음보살상 있죠. 왜? 관음보살상이 예수님의 모습하고 너무 비슷해요. 그리고 아이를 안고 있는 보살상, 어? 마리아와 예수님의 모습이 상징되는 그런 불교적인 상징물이지만 그거를 나무 기둥을 이렇게 조그맣게 파요. 거기다 이렇게 쏙 집어넣고 마개를 닫아놓고 혼자 매일 올라가서 그것을 보면서 기도하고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그렇게 신앙을 지켜왔던 일본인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백오십 년간 금교령이 떨어진 이후에 이제 일본도 어쩔 수 없이 개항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천팔백오십팔 년 이제 최초로 다시 개신교 선교사가 일본에 들어가게 됐고, 이제 삼백 년간의 이제 쇄국이 이제 문이 열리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천팔백육십오 년에 나가사키의 외국인 거주자들을 위해서 오우라 성당이라고 성당을 이제 새롭게 건축을 합니다. 아, 그들은 외국인들을 위한 성당이었죠. 그때 열 명의 무리가 성당이 완공되자마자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프랑스 신부에게 외칩니다. 뭐라고 외치냐면, 우리의 마음도 당신의 마음과 같습니다 라고 외쳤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도 당신의 마음과 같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 우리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일본인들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백오십 년 전에 금교령이 떨어진 이후에 박해로 인해서 일본 땅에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이백 년이 넘는 시간 이 사람들은 어디 있었는가? 약 칠 대에 걸쳐서 잠복하고 숨어서 집에서 그 후미에를 다 견뎌내면서 신앙을 지켰던 거죠. 그리고 이 열 명이 찾아와서 자기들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고백을 하면서 나왔는데, 사실은 그때까지만 해도 금교령이 아직 유효한 기간이었기 때문에 오라 성당까지 찾아왔지만 그 열 명도 그곳에서 또 순교를 당하게 됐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이 되어서야 드디어 아, 금교령이 해제가 되었고 신앙의 자유를 얻게 되는데, 이런 일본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일본은 참 복음화되지 않은 그런 땅이라고만 생각했으나 그 속에 숨겨져 있는 나름대로 기독교의 저력을 보면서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국도 사실 비슷한 역사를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기독교 선교 초기에 우리가 많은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오셔서 또 교육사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의식을 깨우쳐주고, 그러다 보니 신지식인들 중에 크리스찬들이 많았고 또 민족적인 의식이 고양된 사회 지도층 인사들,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이었기 때문에 일제시대에도 일본인들에 의해서 가장 경계 대상 일 호는 크리스찬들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때에도 보면 많은 크리스찬들이 한국에서도 순교를 당했습니다. 화성에 있는 제암리교회에서 주민들 이십여 명이 학살을 당했고, 또 저 북쪽 간도 용정시를 중심으로 해서 수천만, 수천 명이 일어나서 만세운동을 부르다 십칠 명이 총살을 당했고, 청산에서도 백운교회당이 불태워지고 또 그 부속된 학교 교사에서도 아홉 명이 교인이 총살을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순교의 역사가 있는 것을 봅니다. 이거 말고도 한국 기독교 안에서도 많은 고난과 순교의 역사가 있었죠. 한국에서는 특히 기독교인 핍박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신사참배였죠. 일제는 한국인을 강제로 징용 노역장으로 끌고 가면서 가는 곳마다 신사참배를 강요했고, 심지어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궁성요배라고 해서 황실을 향해서, 일본 황국을 향해서 절하도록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시작할 때 강요했던 그런 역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일제 삼십육 년간 정말 유례없는 잔인하고 원색적인 방법으로 한국 교회를 짓밟았던 그런 신사참배를 비롯한 많은 기독교 박해들, 어쩌면 그런 순교자의 피가 있었기에 한국교회의 기초가 세워지고 오늘 현재 정말 전 세계가 놀라는 한국교회의 부흥의 역사가 그곳에서부터 열매 맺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저께 뉴스를 보니까 이월 팔일이었죠. 그저께가 삼일운동의 도화선이 됐던 이팔 독립선언 백 주년 기념이 되는 날이었고요. 일본 도쿄 제일한국 와이엠씨에이 회관에서 기념행사가 열렸다 하는 기사를 읽었습니다.
아, 잘 알다시피 이팔 독립선언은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일 동경 조선기독교 청년회관에서 유학생 육백여 명이 모여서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고 또 조선독립만세를 불렀던 사건입니다. 이 이팔 독립선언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삼일운동의 도화선이 되고 전 세계 민족해방운동에 정말 영향을 끼쳤던 그러한 사건인데, 여기에 많은 행사들을 하는 가운데 한국기독교협의회 또 이홍정 총무가 말씀하신 것이 기사에 나오더라고요. 한반도의 평화의 봄이 경작되고 있는 시점에 이팔 독립선언과 삼일운동으로 이어지는 독립운동 정신을 되새기는 것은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분단과 냉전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자주 독립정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교훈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국교회가 독립정신을 이어받아 오늘날 삶의 자리에서 자주와 해방, 민주와 평화를 이루는 귀한 교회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남기셨어요. 사실 이제 곧 삼일절이 다가오게 되는데 올해는 백 주년 아닙니까? 이천십구 년 한국 기독교 오늘 있게 한 믿음의 선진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나의 신앙의 자세를 좀 다짐하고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역사를 되짚어 보면서 오늘 우리의 신앙인의 사명은 과연 무엇인가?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아, 깜빡 놓친 게 아, 교사 헌신 예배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일본을 다녀오면서 이 말씀을 같이 나눠야겠다 생각했는데 우리 교사 여러분들에게 너무 무거운 주제를 안겨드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지만, 특히 한국 땅을 살아가고 있는 크리스찬이라면 정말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을 아까 읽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 빛으로 오셨습니다. 빛은 진리이고 생명입니다. 그러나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늘 역사 속에서 존재해왔습니다. 심지어 빛을 가리려고 하고 생명을 죽이려고 하고 진리를 왜곡시키려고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일본의 역사에서도 볼 수 있고 한국의 역사에서도 볼 수 있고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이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빛은 어둠에 의해서 가려질 수 없는 것입니다. 거짓이 진리를 숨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영화, 여러분 잘 아시는 미션이라는 영화에도 이런 말이 나오죠. 어둠은 한 번도 빛을 이긴 적이 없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 말씀하십니다. 과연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영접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자신의 신앙의 모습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살고 있는가? 혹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겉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어떤 고난과 시련, 심지어 순교의 길에 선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 되어서 생명을 지키고 있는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생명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등경 위에 등불 같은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일본에서 박해를 피해서 잠복 그리스도인으로 이백오십 년간 살았던 크리스찬들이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광명한 시대에 왜 자꾸 잠복 그리스도인으로 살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안에서 이렇게 계시지만 또 혹시 사회에 나가서 잠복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잘 위장하시고 아닌 것처럼. 여러분, 등경 위에 올라가 있는 등불과 같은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진정한 힘이 있는데, 그 권위가 있는데, 그것은 주님이 주신 빛된 생명으로부터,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이 세상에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는 것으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루이스 프로이스가 일본의 역사 가운데요, 천오백구십칠 년에 나오는 순교 기록이 있는데, 그곳에 보면 이십삼, 이십육 성인 중에 한 명이었던 바오로 미키라고 하는 일본 수사가 있습니다. 이분이 쓴 설교문 중에 이런 글을 남겨놓았습니다. 용서라는 글인데, 설교문인데, 저는 어떤 죄도 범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했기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이유 때문에 죽습니다. 하지만 죽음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베푸신 커다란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이러한 기회를 이용해 여러분들을 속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단언컨대 확실합니다. 그러기에 주저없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자신에게 해를 끼친 원수까지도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쇼군, 그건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쇼군과 저를 사형에 처하도록 책임진 모든 이를 용서합니다. 쇼군에 대한 미움은 없습니다. 그를 포함한 모든 일본인이 그리스도교 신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라는 마지막 설교문을 남기고 순교하시게 되죠. 우리는 잠복신앙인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런 용서와 사랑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는 당당하게 빛을 비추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미션이라는 영화에도 마지막 엔딩 메시지가 있습니다. 마지막 메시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들은 죽고 저만 살아남았습니다. 신부님들이에요. 신부들은 죽고 저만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죽은 건 나고 산 자는 그들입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그렇듯 죽은 자의 정신은 산 자의 기억 속에 남기 때문입니다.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성경의 말씀이 떠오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 앞에 내가 참 생명의 그리스도인으로 바로 서 있는가? 내가 살아있으나 죽은 자는 아닌가? 아니면 주님 앞에 내가 죽음을 각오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주시는 참 생명을 소유하고 있는 빛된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혈통으로나 육종으로나 세상 사람들 앞에 그리스도인 것처럼 사나 내가 주님이 주신 참 생명을 세상에 비추지 못하는 혹 죽은 그리스도인은 아닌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참 생명의 그리스도인, 참 빛으로 세상을 밝히신 예수님을 내 안에 품고 있는 그리스도인, 그로 인해서 꽃보다 아름다운 그 당신들을 품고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생명을 낳을 수 있는 것은 생명밖에 없어요. 어둠을 밝힐 수 있는 것은 빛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안에 생명의 씨앗이 존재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킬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먼저 내 안에 그리스도의 빛으로 내가 충만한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내가 살아있는가? 내 안에 진리의 영으로 조명되어서 내가 참 진리 가운데 서 있는가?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에 빛이 비치고 여러분을 통해서 생명이 나누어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참 진리가 선포되는 아름다운 개포교회 그리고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참 빛으로 오셨는데 아직도 그 빛을 보지 못하는 눈먼 자들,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 그 생명을 소유하지 못한 죽은 영혼들이 너무 많은 것을 이 시간 저희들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들을 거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 하시고 그의 영광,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삶으로 우리 모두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개포교회 성도들 등경 위에 밝게 빛나는 등불 되게 하시고 생명을 나누는 생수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저들을 통해서 이 땅에 참 진리가 선포되는 참 생명의 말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은 한 번도 빛을 이긴 적이 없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나아가는 우리 개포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사 저들이 늘 승리하는 이 땅의 어둠을 헤치고 주님 주신 참 빛으로 생명으로 진리로 최후의 승리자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